우리 동네 이야기 오늘은 관악구와 동작구 경계에 있는 남현동입니다. 이 남현동 일대에는 예술인 마을이라고 해서 예술인들이 살았던 마을이 있고 그 도요지가 있고 벨기에 영사관으로 만든 남서울 미술관이 있습니다. 그 일대를 둘러볼까 합니다. 자, 이쪽으로 가시죠. 이곳이 미당 서정주의 집 대문 앞입니다. 그 서울 미래유산에서 이 집을 관리를 하고 이쪽에 보시면 정자주자 문패가 있습니다. 요즘은 거의 문패를 볼 수가 없는데 예전에는 우편 배달부를 위해서 대문에다가 문패를 꼭 붙이라고 했었죠. 그 미소는 문패 보신 기억 있으십니까?
옛날 그 단독주택 많을 때는 문패들이 다 집에 있었죠.
네, 있었죠. 요즘 아파트에는 거의 동호수가 있고 문패는 사라졌습니다. 이 동네는 그 남현동인데 아까 버스 내릴 때 버스 정거장 이름이 뭐였죠?
예술인 마을이요.
예술인 마을입니다. 일제시대부터 1980년대까지 예술인들이 전부 이 동네에 모여서 그 300여 명의 예술인이 살았다고 전하는데 80년대 들어서면서 2호선, 4호선 전철이 사당역을 통과하면서 이 동네에 그 많은 교통 유입 인구가 들어오게 되고 여기 입구에 들어오다 보면 알겠지만 전부 다 주택 형태가 뭐였죠?
다세대 주택이요.
다세대 연립 빌라촌입니다. 그래서 예술인들이 거의 이 동네를 다 떠나서 그 이름만 예술인 마을이라고 남아있고 거의 예술인들은 살고 있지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봉산 산방입니다. 미당은 서정주 시인의 호이고 아직은 조금 부족한 사람이란 뜻으로 미당이라는 호를 붙여서 쓰셨다고 합니다. 그 봉산 산방이란 뜻은 쑥과 마늘의 집. 우리 역사의 단군 신화에 보면 곰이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그 동굴에서 웅녀로 변했다고 하는 신화, 단군 신화에서 나온 것입니다. 봉산 산방입니다.
맥주를 아주 좋아하셔서 이 국산 하이트 맥주를 잘 드셨답니다. 그래서 저기 아까 영수증에 보면 그 마트에서 맥주를 구입하고 그 맥주값으로 지급한 영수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맥주를 좋아하셨답니다. 이 방이 말년에 계시던 만년을 보낸 방, 안방이랍니다. 그 많은 그 유품들이 있었는데 그 유품들이 고향으로 많이 갔다가 이 미당집이 다시 만들어지면서 다시 일부가 이쪽으로 돌아와서 이제 관악구청에서 여기 다시 이제 전시를 했다고 하는데, 여기 보시면 사용하신 지팡이, 넥타이, 그리고 그 아주 그 베레모를 좋아하셨다고 하는데 저기 보면 쓰시던 베레모도 4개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 그 평소에 입으시던 한복, 조끼하고 마후라하고 그 두루마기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어디 2층으로 올라가 보실까요?
그 기억력 감퇴를 막기 위해서 세계 산 이름 1625개를 외우셨답니다. 영어로 된 원고지에 산 이름 보이고 있습니다, 지금. 여기는 마당에 있는 등나무 아래 그 정자입니다. 2층 서재에서 창문을 열면 이쪽 그 소나무가 정면으로 보여서 글을 쓰시다가 간혹 머리를 식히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. 오늘 여기 잠깐 둘러봤는데 미스오는 소감이 어떠십니까?
전 관악구에 서정주의 집이 있다는 걸 오늘 알았습니다.
참, 그 버스 타고 다닐 때 유심히 보시면 그 입간판이 있는데 무시하셨죠?
네.
이 미당은 그 일제시대 친일파로 알려져 있어서 이제 고초를 겪기도 했습니다. 요즘 그 친일파에 대한 논란이 아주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, 미스오는 아빠가 독립운동을 해서 가족을 돌보지 않고 떠돌아다니면서 국가를 위한 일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까? 아니면 아빠가 친일파가 돼서 그 후손들 편하게 살고 자신들의 부귀영화, 일신의 영달을 삼는 게 좋겠습니까?
개인으로 보면 친일파가 낫겠죠?
<laughs> 요즘 젊은 사람들 이런 질문하면 거의 우리 아버지는 독립투사보다는 친일파가 좋다는 얘기합니다. 자본주의 뭐 돈이 중요한 시대가 돼서 독립 그 투사들 자손들 보면 굉장히 고생도 하고 핍박도 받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받기도 하는데 미당은 그 친일파 시인으로 고초를 많이 겪었습니다. 근데 보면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나 해방 이후에 활약한 그 예술가들 보면 거의 친일파가 많습니다. 왜 그런지 아시겠습니까?
일제가 이용을 했겠죠?
일제가 이용하기도 하고 자신의 그 예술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일본 감시를 피하거나 아니면 일본인들에게 가까이 해야지만 그 활동을 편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 창씨개명 들어보셨지요?
네.
그 일제 말 일본이 이름을 전부 일본식으로 고치게 하고 우리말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해서 그 엄청난 그 민족 말살 정책을 추진했는데 이름을 일본식으로 고치지 않으면 일체 예술활동을 못하게 하니까 그들의 동조를 했고, 그게 이제 요즘에는 친일을 했다는 식으로 해서 친일파에 대한 논란이 아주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